1964년도와 65년도 2년 동안 초등학교를, 그 당시에는 국민학교라고 불렀습니다. 국민학교를 다니는 2년 동안 별다른 추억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2년 동안의 그 초등학교 5, 6학년 시절은 오로지 공부였어요. 왜 그런가 하면 그 당시엔 중학교 시험이 있었어요. 중학교를 시험을 봐서 들어갑니다. 예. 예, 지금은 없어졌습니다만 중학교도 시험이 있었고 고등학교도 시험이 있었고 또 대학교도 시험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들어가는 거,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들어가는 거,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들어가는 것 중에서 경쟁이 가장 치열하고 가장 공부를 많이 하는 게 언제였는가 하면 바로 중학교 시험이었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시험, 초등학생들이 제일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중학생들이고, 고등학생들은 공부를 슬슬하고, 대학생들은 늘 논다 그랬어요. 대학까지 들어가면 공부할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사실 여러분들은 지금 대학에 들어와서도 뭐 공무원 시험 준비도 해야 되고 토익 준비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60년대만 하더라도 대학생들의 비율이 얼마 안 될 때 대학생들은 다 취직이 됐어요. 그러니까 대학 들어가면 공부를 안 합니다. 그때부터 열심히 놀아야죠. 예, 마지막 놀 기회인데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인데요. 그러니까 이 중학교 입시라 그러는 것이 사실 좋은 중학교를 들어가게 되면 좋은 고등학교를 갈 수 있고, 좋은 고등학교를 가면 좋은 대학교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중학교 입시라는 것이 굉장히 치열했고, 또 학부형들의 치맛바람이 아주 극성스러웠던 것이 중학교 입시입니다. 이것이 제가 이제 졸업할 때 1966년도 졸업할 때에 혜화국민학교 졸업 앨범, 여기 보면 6학년 8반이라고 써 있는데요. 여기 이제 있는 사람들이 모두 100명입니다. 100명인데요. 사실은 제가 이 학교 다닐 때 우리 반 정원은 108명이었어요. 예. 근데 졸업 앨범에는 100명만 실렸어요. 그 8명은 졸업을 우리랑 같이 공부하고 졸업을 했는데 앨범에 못 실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들은 상상하기 힘들겠지만 그 학생들은 재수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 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중학교 시험에 떨어져서 다시 한번 6학년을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식 학생이 아니죠. 예, 그러니까 그 학생들이 이미 작년 앨범에 실렸기 때문에 이 앨범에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본다면 부정 입학인 셈이죠. 요즘 <laughs> 입장에서 본다면 그 초등학교를 졸업했으면 그만이지, 중학교 못 떨어졌다고 다시 이제 뭐 그냥 안 되고 뭐 좀 학교에다 뭐 기부금도 내고 그래야 됐겠죠. 그렇게 하고 다시 다니는 학생들이 있었던 거죠. 그 학생들이 앨범에 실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이야기해 주는 것인가 하면 그만큼 중학교 입학 시험이 경쟁이 치열하고 중학교에 들어가서 재수뿐만이 아니라 삼수하는 학생들도 있었어요. 그만큼 중학교 입시가 치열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서울에 올라와 가지고 이제 초등학교, 그 당시에는 초등학교도 명문 초등학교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좋은 중학교에 많은 입학생을 배출하는 초등학교가 3대 초등학교를 그래서 덕수, 수송, 혜화가 있었는데 저는 그중에 혜화라는 초등학교에 <laughs> 다녔습니다만 혜화 초등학교는 명문이다 보니 반도 1반부터 16반까지인가 있었고 한 반마다 학생들이 모두 100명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학년, 그 당시에 초등학교 한 학년이 대개 한 1,800명 이상 되는 그런 규모였던 것이죠. 어마어마한 규모였습니다. 그러니까 조회 같은 건 할 엄두를 못 냈습니다. 운동장이 좁았어요. <laughs> 그런데 이 당시에 이 중학교 입시의 그 과열상을 보여주는 그런 자료 중에 좋은 것이 1965년에 있었던 무즙 파동인데, 이건 제가 이제 중학교 시험을 치기 1년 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중학교 시험은 전기와 후기로 나누어 가지고 전기는 전기대로 후기는 후기대로 모두 공동으로 된 시험 문제를 풀어가지고 합격자를 결정하는 것이었는데, 그 당시 시험 문제 가운데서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엿을 만드는 순서를 차례대로 적어놓고 찰밥 찹쌀 1kg을 물에 담갔다가 이걸 쪄서 밥을 만들고 밥에다가 밥 물 3리터하고 엿기름을 넣고 나면 잘 섞은 다음에 60도의 온도로 5, 6시간 정도 두게 되면 이제 엿이 된다. 이걸 이제 따려가지고 졸여서 만들면 조청이 되고 이제 엿이 되는 것이겠죠. 여러분도 이런 거 배웠나요? 예. 뭐 이런 거 알 필요 없는데 그 당시에는 왜 초등학교 때 이런 걸 배웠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 이 당시에 엿기름 대신에 넣어도 좋은 것은 이라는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1번이 디아스타제고 2번이 뭐 있고 3번은 무즙이었고 4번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답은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디아스타제거든요. 디아스타제라는 효소를 넣게 되면 엿기름 대신에 엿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발효제입니다. 엿기름이라 그러는 것이 이제 요즘으로 말하자면 효모니까요. 그런데 이 디아스타제라 그러는 것은 꼭 엿기름이나 효모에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무즙에도 일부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무즙을 넣어서도 이게 엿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 흔히 두부를 만들 때 두부는 콩물에다 간수를 넣어서 만든다 그럽니다만 초당 두부는 보게 되면 간수를 안 넣고 바닷물을 직접 넣어서 만들기도 하죠. 그건 마찬가지로 소량이지만 디아스타제가 섞여 있으니까 무즙을 넣어도 된다고. 또 그리고 일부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그걸 또 그렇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디아스타제 이게 잘 없으니까 엿기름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벼를 발화를 시켜가지고 발화시킨 벼를 말려가지고 그것을 가루로 빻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무즙을 넣어도 엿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즙이라고 쓴 학생들을 그때 불합격으로 해서 떨어지고 나니까 그때 떨어진 학생들이 소송을 해가지고 결국 재판에서 이겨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학생들이 한 30몇 명이 합격을 했어요. 저보다 1년 선배인 사람들인 것이죠. 그래서 그 학부형들이 그 당시에 그 소송하는 자리에서 법원뿐만이 아니라 교육부에 가가지고 그 교육부 직원들을 상대로 무즙으로 만든 엿을 다 나눠줬어요. <laughs> 이거 무즙으로 만든 엿입니다.
이게 맛을 보세요. 보러 나눠줄 정도로 해서 신문에 연일 보도가 되고 그랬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그렇게 해서 그 결과 그 학생들이 합격을 한 학생들이 있었는데, 저희 중학교 다닐 때도 1년 선배 그 학생들을 보고 선배들이 쟤는 무저배야 뭐 이렇게 <laughs> 라고 놀리는 걸 <laughs> 본 적이 있었습니다만은, 실제 다른 학생들보다 한 달 늦게 입학을 했어요. 소송이 끝난 다음에 입학을 하더라고요. 이런 것이 뭔가 하면 그 당시에 중학교 입시가 얼마나 치열했는가 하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중학교 시험을 보게 되면요, 이른바 일류라고 불리우는 그런 중학교 합격자들은 이 신문에 이렇게 명단을 발표를 했어요. 저도 이제 뭐 영광스럽게도 여기 이렇게 이름이 나와가지고, 이것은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나중에 보니까 저희 어머니 유품 속에서 이 신문을 발견했습니다만, 어머니는 아들이 중학교 합격했다는 그 기록이 난 신문이 굉장히 소중했던 모양인 거죠. 이 당시에 이제 학부형들의 그 바람을 발해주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혹시 시립대에 계신 분들은 다 그럴 거예요. 다들 시립대 들어갔다 그러면 대개 하는 말들이 그래요. 아우, 효도했구나. <laughs> 그렇습니다. 예. 공부 잘하고 착하고 그리고 효성스러운 학생들이다. 이렇게 시립대 학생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중학교에 어떤 중학교에 들어가느냐, 일류 중학교에 들어간다는 것이 그만큼 앞으로의 장래를 보장하고 또 그 집에서 부모님들에게는 영광인 것이죠. 우리 애들이 이번에 이렇게 좋은 중학교 들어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대개 초등학교 5학년에 6학년이 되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과외 공부라는 걸 했습니다. 요즘도 그렇잖아요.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것만 공부해가지고 열심히 시립대 들어오는 학생도 들어있겠습니다만은, 적어도 시립대 정도 들어오려고 그러면 학원을 좀 다녀야죠. 예. <laughs> 그러니까 또 좋은 학원을 찾아가지고 다니는데, 그 당시에는 학원이란 것이 없었고 개인적으로 학생들을 모아놓고 가르치는 과외란 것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개인 집에서 학생들을 몇 명 모아놓고 과외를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대개 과외 선생님 한 분이 받는 학생들의 정원은 5명을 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과외 선생님들 가운데서도 유명한 분이 있어요. 요즘으로만 일타 강사 같은 분이 있어요. 내가 작년에 과외를 했는데 5명 중에 4명이 경기 들어갔어 뭐 이러면 그 선생님 밑에는 줄을 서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그런 과외 선생님 밑에 들어가려면 시험을 봐서 들어가고 그랬습니다. <laughs> 예. 그럴 정도로 높았는데, 저도 초등학교 6학년이 되자마자 혜화동에 있는 유명한 과외 선생님의 과외 집에 다니면서 공부를 했어요. 학교 끝나면 거기 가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그 집에서 저녁을 먹고 밤 늦게야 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2학기가 되면서부터는 집에 가는 시간이 아깝다 그래서 그 과외 선생님 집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공부를 하고 학교를 다녔어요. 그러니까 사실 학교는 잠시 그냥 놀러 갔다 오는 거고, 본격적인 <laughs> 공부는 과외 선생님 집에서 그 예상 문제집이라든지 이런 걸 풀면서 공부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 6학년 때의 기억이라 그러는 것은, 특히 초등학교 6학년 때의 기억이라 그러는 것은 그 과외 선생님 집에서 잠자고 밥 먹으면서 공부를 했던 기억에는 별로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뭐 고등학교 3학년 때 기억은 뭐냐 그러면 뭐 열심히 학원 다니고 공부했던 기억에는 별로 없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그렇게 누구든지 공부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점점 많아지고, 과연 초등학생들한테, 초등학교 6학년이라 그러는 겨우 12살밖에 안 되는 애들한테 이런 어려운 일을 시켜야 되겠냐 그래가지고 박정희 대통령이 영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1969년도부터 중학교 입시를 없앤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일류중학교라고 불리우는 그런 중학교가 있기 때문에 생긴 문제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일류중학교라고 불리우는 학교들을 다 없애고 또 중학교 입시도 없앴어요. 그래서 요 보시는 것처럼 요 왼쪽에 있는 것은 그 당시에 중학교 시험을 보던 모습입니다. 아마 저도 이제 이런 모습으로 시험을 봤을 거예요. 내가 입은 세트하고 비슷한데. <laughs> 예. 뭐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예, 요즘 수능 시험도 문제지가 꽤 여러 장입니다만, 그때도 보면 중학교 입학 시험에 웬 문제지가 그렇게 많은지, 어떤 과목은요 문제를 끝까지 읽기도 전에 시간이 다 됩니다. 예, 그럴 정도로 많은 문제지를 가지고 시험을 보고 중학교 시험을 보고 그랬는데, 일류 중학교라고 불리우는 것은 경쟁률이 평균 10대 1 가까이 되는 수도 있었어요. 대개 6대 1 내지 8대 1 정도가 됐습니다. 떨어진 학생들이 더 많았죠. 그런데 이것이 1969년도부터는 이렇게 중학교를 배정하는 추첨 제도가 생긴 것입니다. 이 은행알이 들어있어가지고 은행알에 번호가 있습니다. 그럼 돌려가지고 은행알을 뽑게 되면 너는 어느 중학교 이렇게 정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일류 중학교를 또 지원하는 사람이 있을까 봐 유명한 일류 중학교, 그 당시에 서울에 있었던 서울, 경기, 경복, 그리고 경동 남자중학교 이 4개와 여자 경기지 여자중학교, 이화 여자중학교 6개를 학교를 아예 없애버렸어요. 예. 그래서 학교를 아예 없애버려서 일류 중학교라는 것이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에 발을 못 붙이게 만들겠다. 그렇게 해서 중학교 입시가 없어졌습니다. 지금도 이제 중학교 입시가 없어지고 고등학교 입시는 뭐 일부 남아 있습니다만 사실 고등학교 입시를 뭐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그런 학생들은 별로 없죠. 특별히 뭐 예고나 외고나 뭐 이런데 과학고 가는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고등학교 입시도 별로 의미가 없어졌습니다만 그 당시에 초등학생들이 이런 입시 때문에 너무 이제 몸이 쇠약하고 운동도 못한다. 그래서 고등학교 입학 시험에서는 필기 시험과 함께 체력장 시험이라는 걸 부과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운동도 좀 해야지 <laughs> 된다. 이런 식으로 학교 제도를 개편해서 1969년도부터는 중학교 입시라는 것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로서는 거의 뭐 마지막은 아닙니다만은 끝판에 가서 중학교 입학시험을 쳤던 그런 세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1966년도에 중학교 시험을 치고 들어갔습니다만은, 그래서 좋았던 점도 있습니다. 좋았던 점 뭔가 하면, 이제 중학교가 없어진다라는 것이 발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학교가 없어지는 대신에 지금 중학교 들어간 사람은 고등학교를 시험을 치지 않고 그냥 진학을 시켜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 불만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 누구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다니고 있던 학교가 없어진다. 요즘 대학생들 너무 많으니까 서울시립대 없애겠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당근책으로 그러면 지금 학교 다니는 학생들한테는 공짜로 취직을 시켜준다든지, 또 상급학교, 그때 고등학교 입학시험도 꽤 치열했습니다만 고등학교를 무시험으로 진학을 시켜줬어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를 무시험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없어진 중학교만큼 고등학교 학생을 더 뽑았어요. 그래서 고등학교가 본래 8반이었는데 우리 8반이 중학교 8반이 그대로 올라오고 4반을 더 뽑았어요. 4반은 시험을 보고 온 학생들이고 우리는 그냥 시험을 안 보고 올라간 학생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본래 중학교에서 올라온 사람들, 우리는 성골이고 너는 진골이다 뭐 이렇게 <laughs> 불렀는데, 웬걸 고등학교 올라가 보니 앞에 3분의 1, 그러니까 60명 중에 1분 1등부터 20등까지는 다 시험 치고 들어온 애들이 하는 거예요. 아, 역시 경쟁이라는 것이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 학생들, 그 시험 치고 들어온 학생들 때문에 우리가 석차가 떨어져서 꽤 많이 고생을 했던 생각도 납니다. 이제 이런 것이 그 당시에 초등학교에서부터 고등학생들까지 얼마나 많은 입시 지옥을 거쳐야 됐느냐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사실 입시라는 것이 대학 하나뿐이지 않습니까? 대학 입시가 뭐 유일한 입시 지옥이고, 또 그것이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제는 대학 입학 정원도 자꾸 이제 졸업생들보다, 고등학교 졸업생들보다 대학 입학 정원이 더 많은 시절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대학 입시 경쟁도 그렇게 별로 없는 시절이 되었습니다만은, 이것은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풍토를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가 이만큼 먹고 사는 것도 이런 높은 교육열 때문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몇 가지 문화적인 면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간단한 것입니다만은, 제가 중학교를 다닐 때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텔레비전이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텔레비전은요, 50년대 말에도 있었고 60년대 초반에도 있었습니다만은, 텔레비전이라 그러는 것이 KBS 방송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것도 뉴스만 하는 방송이었다가 민간 방송이 처음 생긴 것이 1968년도 일입니다. 개국하기는 66년도에 개국을 했는데, 동양방송이라는 요즘으로 말하는 TBC죠. TBC라는 것이 그때 만들어졌는데, 요즘의 그 텔레비에 나오는 JTBC라는 것이 그 후손입니다. 예. TBC라는 방송이 먼저 문을 열었고, 그보다 2년 늦게 MBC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텔레비 방송국이 3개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텔레비전, 이게 옛날에 저희 집에서도 이 텔레비전이 있었습니다. 예, 흑백 텔레비전인데요. 굉장히 크고 또 안 볼 때는 앞에 이렇게 문을 닫았어요. 먼지 앉을까 봐. 예. <laughs> 그리고 문이 있는, 다리가 있는 그런 것이었습니다만 이게 그 당시에는 금성이었는데요. 이런 텔레비전을 저희 집에서도 처음 산 것이 69년도 일이었습니다. 69년도 일이었는데 이 당시에 이 텔레비전, 이제 텔레비전을 보는 모습입니다만은 이런 텔레비전이 본격적으로 보급되는데 가장 큰 공을 세웠던 것이 뭔가 하면 프로레슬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예, 프로레슬링이라는 것은 이런 레슬링 선수들이 와가지고 경기를 하는 것이었는데, 사실은 뭐 레슬링, 프로레슬링이라는 것이 좀 약간 쇼적인 면이 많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프로레슬링의 영웅이었던 사람이 이 김일이라는 분이었습니다. 우리 전농동 로타리 조금 지나가서 장안동 쪽으로 가는 곳에 가면 지금은 뭐 없어졌습니다만 옛날에 김일체육관이라고 있었습니다만, 김일체육관이 이분이 고흥분인데 고흥에도 지금 김일체육관이 있고 그런 많은 체육관이 있을 정도로 이분이 우리나라의 프로레슬링의 보급에 큰 공을 세우신 분입니다. 이분은 누구의 제자인가 하면 그 당시 제1교포로서 일본에서 명망을 떨치고 있었던 역도산이라는 전설적인 프로레슬러가 있었는데 그분의 제자예요. 재미있는 것은 이 사람이 고흥에서 나온 김일이라는 사람이 이 역도산의 제자가 되고 싶어가지고 역도산한테 편지를 썼대요. 자기를 제자로 뽑아달라고. 근데 주소를 모르니까 주소를 어떻게 쓰는가 하면 일본국 역도산 귀하 이렇게 썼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편지가 들어갈 리가 없죠. 그런데 우체국에서 분류를 하다 보니까 뭐 역도산이 있으니까 아, 이 역도산한테 왔는 것보다 그래서 그게 이제 우연히 이제 역도산한테 전달이 되었어요. 그때 이제 이 김일은 밀입국을 했다가 일본으로 밀입국을 했다가 붙잡혀가지고 이제 감옥소에 있었는데 역도산이 이제 그 편지를 보고 난 다음에 이 김일을 찾아가가지고 내가 책임질 테니까 풀어달라. 그래서 자기 제자도 제자로 받아들였다는 그런 전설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김일은 그래서 레슬링의 주특기로서 박치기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박치기 하는 모습입니다만 이 박치기가 천하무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외국인들, 수많은 그 레슬러들을 박치기로 다 제압을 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중요한 프로레슬링 시합이 있을 때면 텔레비 중계를 하게 되면 온 동네 사람들이 다 텔레비 있는 집으로 몰려들었어요. 그때 텔레비가 집집마다 있었는 게 아니었거든요. 예. 60년대만 하더라도 라디오도 두 집에 한 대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텔레비가 있었다 그러는 것은 꽤 중요한 자산이었고, 집에 텔레비가 있으면 반에서는 상당히 큰 소리를 칠 수가 있었죠. 너 그러면 우리 집에 텔레비 못 보게 한다. 뭐 이러면 <laughs> 상당히 이제 친구들이 긴장을 해가지고 맛있는 것도 갖다 주고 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텔레비를 보면서 레슬링이라는 것을 보면서 굉장히 이 텔레비가 보급이 됐는데요. 이런 것을 매개로 해서 사실 텔레비전 시대가 됐던 것이죠.
여담입니다만 1970년대에 처음 생긴 프로그램에 히트게임쇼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근데 그 프로그램의 사회를 보시는 분이 지금 김동건이라는 아나운서 분이었고, 그 사회의 보조역으로 출연한 젊은 청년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송해였습니다. <laughs> 송해가 지금은 할아버지가 되어서 원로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보조역으로 출발해가지고 운동모자를 쓰고 그렇게 출연하던 송해를 처음 보던 것도 이 텔레비였던 것입니다. 라면이 처음 등장한 것도 이때였습니다. 63년도에 삼양라면이 처음 등장을 했었는데, 뭐 이야기에 의하면 이 당시에 라면 스프라는 것을 만들 때는 닭 한 마리를 잡아서 끓이게 되면 그걸로 50명분 수프를 만들었다 그래요. 그래서 라면 값이 꽤 비쌌습니다. 그 당시 라면이 한 봉지에 10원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보통 식당에서 이른바 물꾸리죽이라고 불리우는 국밥 한 그릇에 5원 하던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국밥 두 그릇 값을 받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 당시에 만들던 시절에는 별로 인기가 없었습니다만은 이것이 60년대 후반에 가면서 60년대 제가 중학교 들어갔을 때쯤 해가지고는 1년에 130만 개 팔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더니 중학교 졸업할 때쯤에는 그것이 300만 개 넘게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은 라면이 1년에 몇 개나 팔릴까요? 우리 잘 안 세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통계에 의하면 전 세계적으로 라면은 1년에 1,000억 개씩 팔린다고 그럽니다. 예. 우리나라 사람들도 평균 잡아서 1년에 라면을 80개 먹는다 그러죠. 여러분도 그만큼 먹나요? <laughs> 예, 80개씩 먹는다 그러니까 그런 대중적인 것이 되었습니다만은 이것이 63년도에 등장을 했습니다. 저도 중학교 다닐 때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것이 라면인 줄 알았어요. 예, 그 이전엔 짜장면이었었는데 그만큼 이제 그 기호식품이 됐었고요. 이것은 이제 80년대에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80년대에 우리나라에 굉장히 유행을 했던 아기 공룡 둘리라는 그런 만화였고, 아기 공룡 둘리는 여러 가지 버전으로 만화 영화도 되고 만화책도 되고 또 연재도 되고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이제 80년대 유명했던 노래 중에 하나가 이 마이콜이라는 둘리에 나오는 그 둘리네 옆집에 사는 청년이죠. 가수 지망생이 부르는 라면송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라면과 구공탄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가 아마 60년대 정서에 제일 맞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기 공룡 둘리라는 그런 이름, 나중에 둘리라는 이름은 나중에 생겼습니다만은 처음에는 공룡이 아니었고 사람이었어요. 이게 만화책에 처음에 등장할 때는. 그래서 이 그림의 아기 공룡 둘리의 시조가 되는 그림이 처음 등장하는 것이 60년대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다시피 이제 라면은 연탄에 끓여 먹는 것이었습니다. 연탄은 도시의 연료였습니다.
예. 제가 대구 살 때만 하더라도 저는 어렸을 때부터 밥을 장작불로 밥을 지켰고 난방도 장작불로 했어요. 예, 그러니까 가을이 되면 이 장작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였었는데 이것이 서울에 와보니까 장작이 없어요. 서울에서 전부 다 연탄으로 먹어야 됐고 이 연탄의 중요한 용도 중에 하나가 또 라면을 끓이는 거죠. 물론 라면뿐만이 아니라 다 그렇습니다만은. 그런데 이 연탄이라 그러는 것은 도시의 연료이긴 했습니다만은 연탄은 굉장히 편리한, 우리 박완서 선생님의 그 많던 시간에 누가 나 먹었을까 이런 소설을 보게 되면 연탄이란 것이 얼마나 편한 존재냐 하고 연탄을 예찬하는 그런 대목들이 있습니다만은 연탄은 그렇게 편한 존재인 동시에 또 위험한 존재였습니다. 그게 바로 연탄가스라는 거죠. 예. 요즘도 가끔 이제 그 극단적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번개탄을 피워놓고 극단적 선택을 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는데, 바로 연탄가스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연탄가스 때문에 죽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1년에 1000명 가까이 나왔습니다. 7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통계적으로 본다면 1년에 1000명 가까운 사람이 연탄가스로 죽어나갔어요. 그러니까 60년대에서부터 70년대까지 우리나라에서 연탄가스로 죽은 사람들이 통계가 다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아마 10,000명이 훨씬 넘을 겁니다. 그리고 하루에 1년에 연탄가스에 중독된 사람이 70년대 통계에 하면 19만 명이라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비율로 본다면 거의 코로나 비슷한 수준입니다. 예. 굉장히 위험한 것이었는데, 저도 성북동에 전셋집에 살 때에 한번 연탄가스가 새가지고 아주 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다행히 제가 일어나가지고 밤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려고 그러다가 어지러워서 화장실 앞에 쓰러졌어요. 그 때문에 그 소리를 듣고 부모님들이 나오셔가지고 같은 방에 살던 형들을 다 깨워가지고 연탄가스로 중독돼서 죽는 걸 모면한 적이 있었는데 상당히 그 후유증이 한참 동안 갔어요. 예. 물론 연탄가스 그 자체의 후유증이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보다는 밤에 잘 때 불안한 거예요. 또 연탄가스가 새면 어떡하지? <laughs> 불안해서 잠을 잘 못 자는 그런 트라우마가 꽤 오랫동안 지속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탄가스도 서울이라는 곳에 우리가 도시에 살기 때문에 겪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끝으로 제가 60년대를 회상할 때 꼭 떠올리는 것 하나가 60년대에 저희들이 심취했던 것, 60년대 우리 세대들이 재미를 붙였던 것은 바로 이제 무협소설과 팝송이었습니다. 요즘 젊은 학생들, 요즘 젊은 사람들이나 요즘 초등학생들, 저도 이제 벌써 손녀가 있습니다만은 초등학교 3학년 다니는 손녀가 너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그러면 게임이라고 딱 대답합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핸드폰만 있으면 누구 핸드폰이든 빼앗아가지고 게임을 하느라고 <laughs> 난리인데요. 그 당시에 이제 우리 게임 대신에 우리가 했던 놀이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이 바로 이 무협지였던 것 같아요. 이게 보면 이제 정협지니 군협지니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 말고도 숱한 그 무협 소설들이 있었습니다.
무협소설의 큰 특징은 이제 그 바로 판타지적인 요소인 것이죠. 네. 나중에 이제 그 뭐 김용이라는 유명한 작가가 나와서 영웅문이니 뭐 사조영웅전이니 소호강호니 이런 유명한 문학 장르에 들어가는 그런 소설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무협소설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 우리 세대의 로망이었습니다. 판타지였습니다. 근데 요즘 판타지 소설이 유행하는 거와 똑같이 생각하시면 틀림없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인터넷도 없고, 예, 핸드폰도 없고, 또 넷플릭스도 없고, 그런 세상에서 우리들이 가지고 있었던 유일한 오락, 이것이 이제 무협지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무협지와 함께 우리 중학생들을 사로잡았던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팝송이었습니다. 저희 중학교 때, 물론 초등학교 때도 외국 노래를 듣긴 했습니다. 뭐 유명한 Sad Movie라는 노래가 처음 우리나라에 소개되고 한 것이 50년대 일이었습니다만은 60년대는 이 팝송의 홍수 시대입니다. 그래서 많은 외국 가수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공연을 하기도 했고, 또 지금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것이 레코드판인데 LP판인데요. 이게 그 당시에 상당히 비싸긴 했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 미국의 LP판을 하나 가져다가 그것을 복사해서 만드는 복사판, 요즘 이제 해적판이라 그러는데요. 해적판 레코드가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어요. 자본도 많이 나고 그렇긴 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제일 애청하던 레코드판 두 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하나는 비틀즈의 노래고요. 또 하나는 이 비치보이스라는 그 가수들이 부른 Surfin' USA라는 유명한 노래. 이거 요즘도 많이 이제 가끔 들을 수 있습니다만 이런 팝송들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소풍을 가서 노래 자랑을 할 때도 너무 다 이 팝송을 불러야지 사람 대접을 받지. 그 당시에 이미자나 최희준 같은 그런 트로트 가수들이 많이 텔레비에 등장하는 시기긴 했습니다만은 적어도 중고등학생들 가운데서 그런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없었어요. 다 팝송을 <laughs> 불렀던 것이죠. 그리고 괜히 그 당시에 팝송을 이렇게 원어로 부르면 뭐 영어를 좀 잘하게 되지 않을까. 우리 영어 선생님을 그걸 보고 미신이라 그랬어요. <laughs> 그런 미신 믿지 마라. 팝송 부른다고 영어 잘하는 사람 못 봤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팝송 가사를 열심히 적어가지고, 또 어떤 학생들은 팝송 가사를 영어로 적는 게 아니라 한글로 발음대로 적어가지고 그렇게 배우면서 노래를 불렀던 시절이 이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문화에 대한 동경이랄까, 뭐 그런 것들을 대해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외국 여행을 한다는 건 꿈도 못 꾸던 시절입니다. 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돈만 있으면 개인적으로 마음대로 해외여행을 해도 좋다라는 해외여행 자유화 조치가 내려진 것이 1980년대 중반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 국가의 허락을 받지 않으면 해외 유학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 해외에 나가본다는 건 생각도 못하고 유학을 한다는 건 생각도 못했죠. 그렇지만 그런 시절에 그런 동정과 꿈을 가지고 외국 노래를 배우면서 또 외국 노래를 부르면서 아, 이런 날에 언젠가 우리가 비틀즈를 한번 만나볼 그런 날도 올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언젠가 소풍을 가서 비틀즈의 오블라디 오블라다라는 노래를 열심히 잘 불러가지고 박수를 받았던 기억이 <laughs> 납니다만은 그런 시절을 보내던 것이 이제 60년 나름대로의 그 나름대로의 낭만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강 지금까지 대개 60년대 제가 겪었던 60년대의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